차봇모빌리티는 운전자가 어제보다 더 나은 모빌리티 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자는 미션과 함께 2016년 모빌리티 시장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저희 차봇모빌리티는 디지털 기반의 새로운 모빌리티 생태계 구축을 목표로 자동차 보험, 금융 비즈니스를 시작으로 신차 딜러 대상의 차봇 프라임이라는 플랫폼과 중고차 딜러 대상의 차팀장이라는 플랫폼에 이어 디지털 오토 리테일을 중심으로 한 운전자 생애주기 기반의 B2C 플랫폼 차봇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며 5년여간 누적 서비스 사용자 100만 명, 서비스 누적 거래액 6,200억을 달성하며 매해 평균 176%의 높은 매출 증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업 초기에는 일당백의 업무를 담당해야 했기에 다소 어려움이 있었으나 빠르게 성장해 나가는 만큼 성취감도 크게 느꼈습니다. 10명 내외 인원에서 시작해 현재는 160여 명의 각 분야별 전문성을 지닌 인재들이 모여 더 큰 꿈을 키워나가고 있기에 매일이 도전 과제이지만 함께 달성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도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따로 또 같이라는 문화라고 생각하는데요. 차봇은 금융, 보험, 플랫폼, 오프라인 인프라 등의 각각의 비즈니스 구조가 독립적인 구조로 움직이고 각 팀별로 전문적인 분야를 담당하고 있지만 차봇이라는 큰 틀 안에서 통합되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 전진해 나가고 있다고 생각하기에 유기적인 시너지가 크게 반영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소속되어 있는 B2B 사업부에 대해 집중해 말씀드리자면 개성 강한 5팀이 모여 각자의 업무를 진행함에 있어 매출에 직접적으로 관여되는 팀과 뒤에서 묵묵히 서포트를 해주는 팀이 있는데요. 마치 축구 경기에서의 공격수와 수비수 같이 화려한 호흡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회사가 빠르게 성장한다는 것은 그에 따른 성장통도 따라옵니다. 사람도 똑같죠. 몸이 커지고 나이가 들어간다고 사회의 성숙한 구성원이 되는 것은 아닌 것처럼 회사가 성장하면서 이에 맞는 내실을 다지고 넥스트 전략을 수립하고 실현하는 일, 구성원 하나하나 그리고 그 가족의 삶과 미래를 책임지고 모빌리티 산업 분야는 물론 사회 전반의 부족한 부분을 혁신하는 일, 성장하는 스타트업과 구성원들은 이러한 마인드로 일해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스타트업이 활동하는 무대라고 하면 대부분 온라인, 모바일 중심의 채널로 한정되거나 기술 중심의 기업은 오프라인 또는 본인의 영역에서만 두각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차봇모빌리티는 오프라인에서는 국내 가장 많은 딜러와 협업하고 있고 이를 온라인화하는 과정을 지속적으로 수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온오프라인의 유연한 결합은 B2B 채널은 물론 최근 50만 이상이 다운로드한 차봇 앱의 B2C 성과에 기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차봇이 지닌 경쟁력은 기업 문화의 모토가 된 F1 기반의 크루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0.001초로 승부가 갈리는 냉혹한 레이싱의 세계에서 드라이버, 감독, 엔지니어, 피트 크루 등 각 영역별 전문성을 지닌 프로들이 한 몸처럼 움직여 최상의 성과를 향해 돌진하는 F1 팀처럼 차봇 역시 치열한 경쟁과 무궁무진한 변화가 있을 모빌리티 시장에서 각 영역별 전문성을 지닌 프로들이 한 몸처럼 움직여 최상의 성과를 향해 돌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F1에는 피트 스탑이라는 주행 중 정비 시간이 있는데 언제나 피트 스탑을 준비하고 변화를 대비하는 조직원들은 저희가 가진 가장 큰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차봇에서 프로덕트 디자인을 담당하는 이윤영이라고 합니다. 제 업무에 대해서 쉽게 말하자면 서비스의 가치를 전달하고 사용자 경험을 책임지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데이터 분석과 사용자 리서치를 통해 문제를 정의하고 어떤 형태로 전달할지 서비스 설계를 직접 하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서비스 초기 단계로 빠르게 성장하는 조직 속에서 다양한 경험을 하고 싶어서 차봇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입사 후에 하루하루 조직이 크고 변화하고 있다는 점을 체감하고 있는데요. 개개인이 서비스에 대해서 많은 보다 큰 책임감을 가질 수 있기에 주도적으로 일하고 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외부 변화에 발빠르게 대응하는 만큼 앞으로도 아주 새롭고 혁신적인 시도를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마케팅팀의 BX 디자이너로 있는 박종현입니다. 차봇 앱의 브랜딩부터 마케팅 전반의 콘텐츠 디자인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차봇은 슈퍼 앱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대부분의 크게 성장하는 서비스를 보면 해당 산업의 규모가 크거나 그리고 잠재력이 충분할 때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니 규모는 작더라도 성장 가능성이 크다면 들어가기 좋은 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차봇은 아직 극초기 단계인데 나중에 운전자가 원하는 다양한 서비스를 그 하나의 앱에서 다 해결할 수 있을 때를 생각하면 그 잠재력이 정말 어마어마하다고 생각해요. 동시에 그 많은 서비스를 위한 다양한 일 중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일도 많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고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네, 바로 확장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차봇 모빌리티는 차량 구매부터 보험 금융에 이어 판매까지 완결형 디지털 auto retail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국내 유일의 회사로서 차량 관리, 애프터케어를 넘어 commerce까지 모빌리티 플랫폼 전 영역으로의 서비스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론칭한 차봇은 운전자 생애 주기를 고려한 사용자 중심의 유기적 서비스 결합으로 높은 사업 지속성과 확장성이 기대되며, 이를 통해 궁극적으로는 자동차 시장에 파편화돼 있던 서비스를 통합해 필요한 순간에 차봇 하나로 통하는 모빌리티 생태계를 구축하는 슈퍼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